똑똑 정보입니다. 시민을 위한 무료 공개 특강 레인보우 아카데미 3월 21일 2019년 첫 번째 강연에서는 인기 강사 김미경 씨를 초청해 나 데리고 사는 법을 주제로 강연을 진행합니다. 21일 오후 2시 시청 에이솔입니다. 용인시 청년정책 원탁토론 청년 일자리 용인에서 잡자가 오는 25일 오후 2시 시청 3층 컨벤션홀에서 진행됩니다. 용인 청년들의 일자리 고민을 나누고 해결책을 모색해보는 시간. 용인의 젊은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 자원봉사센터는 가족봉사단을 모집합니다. 가족이 모두 1365 자원봉사 포털에 가입돼 있고 부모 1인 이상과 중학생 이상의 자녀가 있는 가족이라면 지원할 수 있으며 지속적인 봉사 참여를 약속해 주셔야 합니다. 27일까지 신청하세요. 적극적인 국민 참여, 안전한 대한민국. 오는 20일 제410차 민방위의 날에는 전국적으로 화재 대피 훈련을 실시합니다. 20일 오후 2시 건물 내 화재 경보 비상벨이나 대피 안내 방송이 들리면 비상구를 통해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2019년도 장학생 548명을 선발합니다. 신청 기간은 3월 18일부터 4월 5일까지며 지원 신청서는 용인시 인재육성재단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아 작성하시고 구비 서류와 함께 인재육성재단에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